국힘 차기 당대표 누가 먹을까? AI 예측 공개. 한동훈 삼십팔 퍼센트. 강점, 보수 재건의 아이콘. 언론 노출도 압도적, 팬덤 기반 강함. 약점, 선거 패배 책임론 부담, 실무 경험 부족 프레임. 계파 기반, 비윤 신보수 세력 플러스 청년 지지층. 평가, 보수의 새 얼굴이지만 여전히 반윤 정서와의 조율이 변수. 이 김용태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강점, 비대위원장 직 수행 중, 청년 혁신 이미지. 약점, 조직 기반 약함, 인지도가 낮음. 계파 기반, 중립 플러스 일부 비윤계. 평가, 국힘판 이준석으로 불리며 돌풍 가능성 존재. 삼 나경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강점, 안정적 이미지, 중진으로서 무게감. 약점, 친일 논란, 보수 내부 지지 이탈. 계파 기반, 일부 친윤계 플러스 중도 기성 보수. 평가, 당심과 민심 간 괴리를 극복해야 할 카드. 사. 김문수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강점, 대중성, 원외 중진 프리패스 효과. 약점, 과거 발언 논란, 구보수 이미지. 계파 기반, 보수 강경파 플러스 기존 조직표. 평가, 언론 노출 빈도는 높지만 실질 당선 가능성은 낮음. 오. 안철수 마이너스 팔 퍼센트. 강점, 고정 지지층, 외연 확장 이미지. 약점, 당내 기반 약화, 양비론 피로감. 계파 기반, 중도 탈계파계. 평가, 당권보다는 연대 협상 카드로 쓰일 가능성. 육. 그 외 조정훈, 윤상현, 주호영 등 마이너스 팔 퍼센트 합산. 다크호스 가능성 존재하나 뚜렷한 바람은 아직 없음. 최종 결론. 차기 당권은 한동훈 대 김용태의 양강 구도로 압축될 가능성 높음. 한동훈이 당심과 조직을 장악하면 유리하지만 김용태가 청년 혁신 프레임으로 돌풍을 일으킬 경우 예측 불허의 전당대회가 될 수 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전당대회 전까지 계파, 균열, 보수 재편 논의가 변수로 작용할 것.